뭐야, 캘리퍼잖아.
소소하게 모여 사는 사람들인 것 같군요. 그들이 눈치 못 채게 다른 길로 가면 괜찮을 겁니다.
뭐? 저게 초소면 어쩌려고? 캘리퍼한테 또 당할 셈이야? 그럴 바엔 차라리 우리가 먼저 놈들을 치는 게.
저들은 그냥 봐도 민간인입니다. 왜 굳이 싸우시려는 겁니까?
저런 흉기를 들고 다니는데 그냥 두라고?
요새에서 캘리퍼하고 싸우게 된 건 어쩔 수 없는 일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다릅니다. 저들은 우릴 공격하지도 않았는데 죽일 생각입니까?
그래서 여유 부리다가 뒤통수 맞으면 네가 책임질 거야?
진정해요. 지금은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니에요. GS님, 라이카 마을로 가려면 여기서 어디로 가야 하죠?
여기 캘리퍼족이 있으니 조금만 우회해서 가면.
잠깐만요. 캘리퍼들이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진정해. 캘리퍼가 우릴 노릴 거란 보장은 없어.
맞습니다. 캘리퍼족이 아무리 호전적이라 해도 이유도 없이 싸우진 않습니다. 분명 저들은 이 주변에서 사냥을 하려고.
그동안 캘리퍼한테 당한 게 얼만데 놈들을 믿으란 거야. 제가 알아서 처리하겠습니다.
로카르노 씨!
맙소사, 둘 다 왜 이래요? 정말 싸울 생각이에요?
제발 머리 좀 식혀요. 지금은 이럴 때가 아니라고요.
이제 그만해요. 저희는 아직 갈 길이 멀잖아요.
저놈이 저한테 검을 겨누었습니다. 성기사에게 검을 겨눈 이상 이건 피할 수 없는 결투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단장님?
진정하게. 상대가 검을 겨눴다고 무조건 결투를 할 셈인가?
역시 말이 안 통하는 자군.
당장 멈추세요. 캘리퍼가 여기까지 왔어요.
왕년님 말씀대로입니다. 이제 그만하시죠.
자네, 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건가?
캘리퍼가 얼마나 지독한지 이미 겪어보시지 않았습니까? 괜히 뒤통수를 맞느니 먼저 치는 게 낫습니다.
그래도 GS님 말씀대로 저들이 정말 민간인이었다면.
여기까지예요, 로카르노. 당신의 우려는 이해하지만 GS님 말씀대로 캘리퍼들은 우리한테 아무 해도 끼치지 않았어요. 그러니 이제 그만해요.
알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먼 길 돌 필요 없이 바로 라이카 마을로 갈 수 있습니다.
후련하십니까?
그런 눈으로 보지 마. 저 캘리퍼 놈들이 네 말대로 정말 민간인이었는지 어떤지는 몰라. 살려두었다가 우리 뒤를 쳤을지 어떻게 알아?
당신이 다 죽였으니 이젠 알 수 없겠죠.
그래서 다 내 잘못이라고? 따지고 보면 우릴 무사히 다갈로 안내하는 게 네 임무 아니야? 그럼 저런 놈들은 더더욱 내버려둬선 안 되지. 저놈들이 나중에 우릴 뒤쫓아와서 왕자님을 공격하지 않을 거란 보장 있어? 일이 벌어진 뒤엔 이미 늦어. 처음에 성지에 있던 캘리퍼 놈도 바로 죽여버렸으면 요새에서 고생할 일도 없었을걸?
당신 생각 잘 알겠습니다. 로카르노 씨 덕에 캘리퍼들이 다 사라졌으니 이참에 여기서 마음 놓고 쉬었다 가시죠. 전 이 앞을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laughs> 혼자만 깨끗한 척하긴.